와, 무슨 놀이공원?
어, 배 타는 거 있다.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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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응? 나무! 튕겼, 아, 그래. 깜짝이야.
어, 혼자 갈 거야?
어,
아,
어, 스트랜디드.
오케이. 아!
어, 물 들어가면 죽죠?
아!
예. 들어가고 몇 초는 버텨요.
배를 잡아.
아!
들어가고 나서 몇 초는 버텨.
아, 배, 배?
몇 초 안에 나오면 돼.
어, 뭐야, 안 죽는데?
야, 몇 초는 버텨.
아, 죽네. 아, 죽네.
그 몇 초 안에 나오면 돼. 그럼 안 죽어.
음.
아, 죽었네.
혹시 저쪽은 얕, 얕지 않을까?
자, 우리의, 우리의 여행을 떠나볼까?
아, 다행이네.
아니 우리 저, 저 사람들 태우고 가야죠.
응, 깊어. 응, 깊고.
됐어, 그냥 가. 난 필요 없어.
<laughs>
너 어떻게 잡는 거지? 아, 나, 나 잡는 거야?
아, 저기, 저기 큰 배로 오세요, 큰 배로.
그냥 중.
<laughs>
어, 뭐가 저장됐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 북은 뭐야? 무슨 마크 같다.
라봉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라봉 빨리 가, 빨리 가. 어, 빨리 가, 빨리 가. 어, 빨리 가.
어, 일어나. 네, 일어나.
아야, 아야, 아야,
배 가고 있어.
네, 네.
<laughs>
야, 개박.
아야, 야, 아야, 야, 아야,
배가, 빨리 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아,
아야.
잡아, 잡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진짜 다 탔네. 아씨.
아,
자, 바닥, 바, 다들 바닥 잡고요.
야, 옮겨요.
점프해. 오른쪽으로 점프.
저 보트로 가야 돼. 저, 저, 저 보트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보트로, 보트로. 보트로 튕겨.
자, 보트.
보트로 튕겨.
우후.
어, 튕겼네.
보트로 튕겨. 튕겼다고? 어?
예.
튕겼다.
자.
끼, 끼, 끼었다, 끼었다, 끼었다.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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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이짜.
됐어, 됐어, 됐어. 아, 빼놨다. 보트 우리.
<laughs> 이거 어떻게 꽂아놓기지?
이거 이거 밑에다 깔아가지고 옮겨야 돼 이거.
다들 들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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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다 들어. 우리 힘으로, 힘으로 하면 돼, 힘으로 하면 돼.
<laughs> 뭘, 뭘 깔아.
되는구나.
힘으로 해야 돼,
꺼져.
아, 우리 다섯 명인데 이 정도면,
힘으로.
꺼져!
아,
고인물 꺼져!
아, 물량.
해병.
재미없어. 꺼져!
<laughs>
<laughs> 꺼져!
됐어, 됐어, 됐어.
아, 됐다.
꺼져!
야, 해병대다, 진짜.
됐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우후. 잠깐만.
오호.
모터다, 모터다.
자, 빨리 가. 빨리 가.
잉.
빨리 가. 이거 가져가야 돼.
예. 예.
좀만 가.
오케이.
더 탔어, 탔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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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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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우.
아, 잠깐만, 개박.
가, 가. 왼쪽, 오른쪽. 아니, 그쪽 아니야. 방향.
이쪽, 이쪽?
<laughs>
이쪽?
살려줘.
뭐야, 뭐 어딨어? 라봉 어디 갔는데?
살려줘.
라봉 어디 있는데? 나 너 안 보여.
살려줘.
라봉? 어디?
잉?
<laughs> 라봉 어딨어?
처음으로 돌아왔다.
아, 왜 골로 가?
이거 어디야, 이거?
빨리 돌려, 어, 돌려, 돌려. 돌리고, 직진, 직진, 이대로 직진. 아, 잡아야 돼요.
아, 잡아야 돼요?
응.
<laughs>
어, 나, 나,
와. 오.
와, 재밌겠다.
갈길 갑니다.
아, 재밌어요.
배를
<laughs> 갈길 갑니다.
살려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그거 타고 오세요.
아, 타고 오세요. 천천히. 아, 좋네. 오, 둘이 오브 타고.
운전 좀, <laughs> 운전 좀.
아, 오브 타고.
<laughs> 잠깐만.
아, 오브 타고.
나머지. 에, 에, 에.
오브 타고 좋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에.
아, 껌,
방향 조절 해주시고요.
아, 저쪽이잖아.
껌딱지 떼는 것처럼 떼려고 했는데.
됐다, 됐다.
갑시다.
오, 더 큰 배 타는 거예요? 쉿?
방향 조절이 좀 이상한데?
뭐야? 아, 이렇게 돼.
왜?
됐어.
세이브 됐다.
됐다. 자, 에이, 우리 죽어.
에, 에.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어, 뭐야?
못 들었는데.
어?
뭐야, 뭐야, 왜 시체 떨어져?
아, 진짜 이거 지금 막.
어, 미끄러지는데? 이거 미끄러지는데? <laughs> 계속 미끄러지는데, 이거? 어떡해?
왜들 저러고 있는 거지?
바닥 잡아, 바닥 잡아.
에.
이해를 못 하겠네. 아이, 저거 하자.
어.
아,
아, 아,
안 돼.
어, 됐다, 됐다.
가긴 가야지. 아이.
아, 어, 됐다. <laughs> 나머지도 죽었네.
아,
아, 어, 배 떠난다, 배 떠난다, 배 떠난다,
가자! 출항합니다!
<laughs>
배 떠난다.
아, 잠깐만, 침착해. 침착하게.
잠깐만, 이거.
빼고.
어,
에, 어, 아, 난 죽었다.
여기 나갈 수가 없어요.
너 바닥 잡아, 왼, 왼쪽, 오른쪽.
에,
클릭.
에. 오. 오잉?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저, 저 떠난다.
안 돼.
잠깐만, 이렇게 해서 살면 안 돼?
안 돼. 아, 뭐가 떠난다.
배는 떠납니다.
뭐가 떠난다.
에,
하늘에서 계속 사람이 떨어져.
에.
오, 나 왜? <laughs> 아, 잠깐만.
<laughs>
난 간다.
잠깐만. 저거 모터보트 타고 어떻게 따라갈 수 있어? 아, 너무 멀어.
아, 너무 깊어요.
난,
아유,
여기 배가 움직이는데? <laughs> 저, 안녕.
오늘, 오늘 기후가, 오늘 날씨가 좋구만.
이게 보여요? 보여요, 이거? 손 들고 있는 거?
오늘 날씨가 참 좋아.
저는 보는데.
<laughs> 안녕!
아, 저, 아, 나거든데. 아, 나, 나 가기 싫어.
아, 날씨가 너무 좋구만.
나, 놔주세요.
오늘 날씨 정말 좋아.
나, 놔주세요, 놔주세요. 제발. 놔주세요. 놔주세요.
바이바이.
와, 월척이다.
놔주세요.
배가 가질 않네. 아, 아, 누가 이렇게 무거운 사람들이 자꾸 타나? 배가 안 가. 아, 아, 배가 안 가.
뭐야, 배 왜 이렇게 느려? 아, 이거 좀 별로네.
별로야? 내려, 이씨. <laughs> 아이씨.
저 안 탔는데요?
아무도 안 탔는데요?
어, 어, 그래요? 아, 이게 뭐예요? 아, 편한데. <laughs> 너.
어, 이거.
안녕.
저, 저기, 아,
빨리 다음 saving 좀 해주세요.
어, 내가 무슨 옥사철이에요?
어, 뭐야, 나무님.
뭐야, 이거 누가 왔어?
<laughs> 에, 에짜.
탔네! 당신이 일 등 항해사인가?
어, 뭐야, <laughs> 이거 왜 안 잡혀? 에.
당신이 일 등 항해사인가?
어, 뭐야. 나무님, 안 돼. 사람이 죽었어. <laughs>
아, 뭐해! <laughs> 아, 진짜. 아, 못 간다고!
어, 잠깐만.
저기 가야 한다고!
아, 겁나 느리네. 아,
내려, 이씨.
안 탔다니까요.
아.
탄 사람이 있는데, 아, 나, 나 저 사람, 저 사람 너무 재수 없었어. 내가 처음 볼 때부터 재수가 없어가지고 저 사람 내가 죽여야겠어.
라본 그거 잡아당겨, 앞으로.
아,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진짜 라본 보면 안 돼, 씨.
될 것, 어. 에.
네.
아, 놔!
어이, 차.
가야 할 거 아니야!
됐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했어.
어?
어, 세이브 됐네.
Good.
에휴, 그지 같은 배. 아유, 씨, 진짜.
별로구만?
꺼져, 이씨.
<laughs> 어, 저기 버튼이 있다.
버튼 성애자야, 무슨. <laughs> 버튼만 보면 환장해가지고, 진짜.
내가 그랬나?
저거 할 수 있겠어. 퍼즐이야, 이거 퍼즐.
퍼즐이라고요?
응.
그냥 대충 아무거나 하다 보면
아, 진짜.
나와, 이씨.
아니네.
<laughs> 난, 난 삐뚤어질 차다.
이건 뭐지?
아, 아.
아, 아짜.
나 부모님 좋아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잡아준대요.
아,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갔어.
아, 든 거 맞아?
됐어. 됐어, 멈춰. 스탑.
<laughs> 손 잡아달, 손 잡아달래, 손 잡아달래.
스탑!
옷도 패딩이야. 위에 옷이 패딩이야.
뭘,
어잉?
뭐 하는 거예요?
이건, 이거 맨 왼쪽은 뭐가 움직이는 거예요?
오,
이거, 수레, 수레 뭐야? 얘 움직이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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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진정해.
뭐, 그대로 깔아뭉개서 나 죽이게? <laughs>
음.
음.
음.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된 거 같... 아, 내가 떨어진다. 아. 아, 됐어.
어, 나도, 나도, 에, 자.
이거 뭐지?
핫.
아, 이거 안 걸리네. 더럽게 안 걸려.
어,
걸려야 되는데, 이거. 걸었다.
음.
걸었다.
음,
하나 걸었고요.
아, 아, 떨어졌네. 이거 뭐 없나?
어, 안 돼. 떨어졌다.
네. 어, 혹시, 아.
음.
누가 방금 뭔 소리야, 그거.
누가 방구 꼈음?
<laughs> 내 말이. <laughs> 내 말이.
음. 이쪽 길 없네. 그럼 저기밖에 없네.
으차, 으차, 으차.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래라 핫산.
뭐? <laughs>
예.
어,
지금 내가 다 하고 있구만. 뭘 이래라. <laughs>
일해, 똑바로 해, 도끼를. 도끼를 못하나.
<laughs> 잠깐만, 저 밀라는 거 아니죠?
이미 많이, 이미 많이 하고 있구만. 아, 진짜 안 해.
완전.
안 해. 님들이 알아서 하세요. 난 몰라.
저기요, 비켜주세요. <laughs>
저게 뭔 일이야, 지금.
이거 어떻게 하더라? 내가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거 캐릭터가 너무 유연성이 뛰어난데?
오, 힘세다.
어, 오, 오.
에, 자.
올라가봐.
저기요.
올라가봐, 올라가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원래 한 번쯤은 가정에, 어, 사람을 한 번쯤 업어, 업어본, 어.
잠깐만, 잠깐만, 침착하게 내 말 들어봐. <laughs> 오른손만 나와요. 오케이. 예. 아, 안 되네. 똑같네. <laughs>
아, 당신이 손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왼손? 왼손 놔봐.
왼손?
응. 올라가봐.
나왔어요.
올라가봐. 놓은 거 맞아?
네. 왼손 났잖아요.
어, 됐네. 됐어, 이제, 이제 가, 가, 가.
아, 됐다, 됐다. 아, 이걸 이렇게 힘들게.
어, 건 것 같은데?
어, 걸었어. 오, 잠깐만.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오, 오, 오.
됐어, 들어.
오,
근데 저거 들어서 어디다 놔? 난 그게 제일 궁금한데. 아, 이거 배가.
들어서 이게 계단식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알아요?
아, 배고프다.
기다려봐요. 지금 우린 제일 큰 걸 놓쳐버렸어.
왜요?
배 가져와야 돼.
뭘, 뭘?
<laughs> 배 가져와야 돼.
배?
어, 배, 배 여기다 입항시,
웬 배? 설마 컨테이너 박스에 실는 이 말도 안 되는.
배를 입항시켜야 돼.
왜? 응? 진짜요?
음.
어떡해?
뭐 어떡하게. 배를 지금 삥삥 돌려놨으니까 이쪽으로 오길 바래야지.
오,
원래, 원래 있구나.
아니, 지금 배로 점프할 수 있어요?
어, 갈 수 있, 갔네? 어떻게 갔네 또?
어?
대단한데?
이,
됐다, 세이브 됐다.
아이씨야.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아이씨야.
아직 갈 길 멀어. 우리 아직 갈 길 한참 멀어.
점프.
어, 지금 밀린다, 지금 밀린다.
어,
오, 완벽해.
여기가 아마
어, 아, 나.
슬라이더를 타야 돼.
어, 뭐야? 어, 나 저 진짜 안 잡았는데? 아.
아,
<laughs> 에, 자, 내가 먼저 갈 거야.
일단은 부정. 뭔지 몰라. 내가 했든 안 했든 일단 부정 먼저.
아니, 근데 진짜 안 잡았. <laughs> 아, 이거 사람,
아무튼 나 아님. <laughs>
이게, 이게 그게 중요하구만, 신뢰가.
딸딸?
이 게임에서 신뢰를 바란다고?
<laughs> 다 왔어요.
<laughs>
간다.
우후, 우후.
좋았어. 완벽해. 있자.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잘가.
왔다. 여기 뭐지?
잘가.
어, 중심이 안 잡혀. 중심이 안 잡혀.
중심이 안 돼.
잉? 어, 아, 여기도 길이 있네.
왜 이러지? 됐다, 됐다.
어? 별거 아니네.
야호!
여기 상자 있는데 이거 가져가야 돼요?
아, 알아서, 알아서 잘
그리고 하수구 있는데? 저거
아!
잡아.
빠지면 죽어요?
게임하다 보면 보일게요.
한번 가봐. 하수가 안, 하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리고 이제 김 나와서 죽을 것 같... 이거 뭐지 이거?
저 사람들 어떻게 한 거야? 어, 뭐 나왔다.
남, 남은 상자 좀 보내봐. 물로.
보냈어요.
보낸 거라고? 나 안 보이는데?
가고 있어요.
안 보이는데? 어, 오네.
오, 이거 타는 거구나.
자.
이자, 어, 됐다. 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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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 목, 목.
에, 자, 자,
상자 그렇게 크었나?
으쌰.
아니,
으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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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다.
진짜 아파 보이네.
오케이.
아, 어, 어, 이상하다.
아, 놔요. 왜 내 머리를 타? 아, 저거 가져와.
진짜 안 잡았는데?
아, 저거 가져와.
아, 진짜.
저거 왜 저 따놨어? 아.
뭘요?
뭐게.
응?
옆으로 가야 되는데?
아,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물속에 누가 있어.
아.
나 뭘 잘못 본 게 아니라 물속에 누가 있었거든? <laughs> 근데,
물속에 누가 있다고, 지금?
근데 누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나 방금 손, 뭐야, 디그다 두 마리 봤거든?
어? <laughs> 뭐가, 뭐요?
야, 내가 방금 디그다, 디그다 두 마리 봤거든?
설마 내가 아는 그 사람?
내가 잘못 본 게 아니고 잠시만 봐, 좀, 아, 저기 있네, 디그다 두 마리.
디그다가 있다고요?
이거 못 꺼내나? 이거 원래 꺼낼 수 있지 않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로 가는데?
하, 한번 내 목숨을 걸어보자.
<laughs>
아, 아, 뭐, 안 죽네?
에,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죽네? 신기하게 안 죽어. 아, 죽네.
아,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어디 다른 길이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나왔네.
<laughs> 아니, 여기 길 없잖아. 어, 뭐야, 지나갔어요?
음. 죽으세요.
오케이. 왜 안 죽지?
이게, 아, 이거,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뭐하냐, 우리 이거.
안 죽는데요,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건데.
어, 됐다.
님들 뭐 하는 거였어? 이거 이렇게 해야지.
뭘요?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볼래요? 보여요? 보이기는?
아, 아, 아,
아, 어쩐지 나무가 모자라다 했어.
안 보이는데?
아.
아, 됐어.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됐다. 보여요.
응. 이게 문이 열리는 문이었네.
아, 진짜요?
예, 열리는 문인데 아무도 그걸 안 열었어.
난 또, 아, 이게 여기서 창의력이 중요하네. 아, 창의력 없는데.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정상이라고. 이상한 루트 가지 말고.
이게 뭐지?
<laughs> 아, 저 보트는 냅둬도 돼요.
뭐지?
어차피 나중에 돌아와요. 나 그리고 화장실 가야지.
에.
완벽해.
이건 뭐야? 고정돼 있는 건가?
아, 자, 아씨.
고정돼 있나 보네.
이차.
이거 뭐, 길이 어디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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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핫, 핫. 고인물 혼자 가는 중.
에.
아.
어, 여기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호!
나무님 그렇게 가는 거 맞아요?
아, 이게 안 되네.
<laughs> 어, 여기 뭐가 또 있는데? 이건 뭐지?
아,
아, 그거 고리야, 그냥.
아하. 어, 뭐야, 저기 어떻게 가는 거야?
<laughs> 따라 하고 있다, 또 그거를.
아, 못지 못할까?
어, 어, 뭐야?
저번에 너무 혼자 갔는데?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laughs> 저분 너무 혼자 갔는데?
혹시? 설마? 여기에?
아, 저, 저도 몰라요, 지금. 길 찾고 있는 중.
그러니까, 그냥, 저, 일단 저, 저 보트에 고리부터 빼야 돼. 어떻게 건 거야, 저거.
아, 내가,
저 아- 아까 라보명이 걸어놨어.
야, 이씨!
아, 뭐 하는 거예요?
저 도움 안 되는.
저, 저 내려가면은 보트 또 하나 있거든요?
아, 말라, 될라나 모르겠다.
<laughs> 아, 미끄러.
어, 깊다, 깊어.
너무 자연스럽게 태산.
아이, 님들 다 나와봐요. 나, 나, 나 좀 고인물 좀 해보, 해보, 해보게. 시도라도 해보게. 다 나와. 다 그 길에서 쫙 나와, 다.
응.
아, 여기서부터 해야겠다. 어, 쭉 나와봐.
아, 오, 좋은 생각이야. 에, 에, 에.
아, 아, 이게 아닌, 이게 아닌데, 원래.
아, 안 되네.
아, 일단 되긴 하겠다.
이게 또 안 되면. 와, 말도 안 돼. 저걸 한다고?
나와!
무슨 툼레이더도 아니고.
나와! 당신 뭐야! <laughs> 당신 뭐야!
<laughs>
게임 못하잖아. 나와라!
저기 파란 바지 잡아, 파란 바지.
<laughs> 뭘 파란 바지야. 아, 나 점점 잠기고 있냐, 왜. <laughs>
<laughs> 어, 어떡해.
아, 이거 올라, 좀, 좀 올라가고 나서 해야겠다.
어, 될 것 같은데?
너무 멀다.
아니, 이거라네.
아, 이런. 아, 근데 나 점점 빠지는데 큰일 났다.
말도 안 돼.
아,
포기해요.
내가 포기할 줄 알아?
꼬록 소리, 꼬록꼬록 소리 들리는데?
아니야.
<laughs> 기분 탓인가?
난 멀쩡해. 올라갈 수 있어.
아니, 이거 어디 가지? 이쪽인가?
어, 뚝.
아, 왜 저기 이게 헛되냐, 손이.
길 없는 것 같고.
헛손하네.
길이 어디지?
좋은 거 해볼까요?
뭐라고요?
특히,
뭐야?
어, 뭐야?
아, 진짜 쓰라고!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하면
<laughs>
치트키,
되는구나.
치트키를 사용하였다.
아, 이제 님들 필요 없음.
예.
어? 어?
아, 너무 무거워.
<laughs> 아, 나, 나무 진짜!
어. <laughs> 잠깐만. 어, 그냥 가는데? 그냥 가는데?
아,
아, 가긴
이렇게.
그냥 가는데?
가요. 그 고리 잡아! 아이, 고리!
무슨 고리?
뭘 고리야, 무슨 고리, 이게.
<laughs>
에이, 진짜, 진짜.
네.
엽저, 저 배 어차피 돌아와.
어, 간다.
일단 일 샷건 스택 쌓여있고.
갔다. 오, 다시 오네.
<laughs>
자, 자, 빨리 와, 빨리 와.
아, 됐어. 이미 늦었어. 가, 빨리. 어차피 다시 돌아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또 그 와중에.
아, 왜 이렇게 쉽게 포기해요? 안 돼. 그냥 같이 와요.
됐어, 필요 없어.
균형 잡아봐, 균형.
필요 없어.
됐어, 됐어.
균형.
니들이랑 같이 가면 내가 힘들어. 빨리 가. <laughs>
<laughs> 균형, 균형. 고리?
어, 이거 고리를 걸어, 빨리 걸어.
오, 저.
저 빨리 걸어야 돼. 아, 나 뭐 잡니?
<laughs> 어.
나 뭐 잡아? 나 뭐 잡아? 어? 어?
아, 이분 박수 치는데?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냥 마우스 왼쪽 오- 오른쪽 클릭 같이.
이렇게.
아, 춤추지 말고! <laughs>
<laughs> 아, 저 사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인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왼쪽, 오른쪽 떼면서. 아이, 아이, 나 춤추는데, 아, 인싸되고 있는데 왜 그래, 자꾸.
춤추지, 춤추지 말라고. 내가 춤추지 말라고 했지. 내가 춤추지 말라고 했지, 내가.
둘.
아, 인싸되고 있다고, 지금.
<clears throat>
아.
아마, 그러면 여기 눌러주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 둘, 하나, 둘, 화이팅!
그 문이 열리네.
아이고. 하나.
어, 이건 야매로 가자. 그래, 라본 야매로 가자. 어, 그쪽으로 돌아.
가자.
그쪽 돌려.
올라.
<laughs> 그쪽 돌려. <laughs> 돌려. 돌려.
여기, 여기 세워. 여기, 여기 세워놔, 여기 세워놔.
내가 갔다 올게. 아, 기다려. 금방 할 수 있어. 기다려. 막 멈춰야 될 거 아니야. 가잖아, 버스.
멈추고 있어, 멈추고 있어.
배 가잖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뛰셈 뛰셈 뛰셈.
와, 진심 짝건 치고 싶다. 아.
아우.
내가 넘어간다.
거기에 님들이 좀 알아서 해야 할 것 같아요.
이분?
우리 가망 없어. 어, 됐어.
와하, 됐다.
후.